아니 근데 언니 제가 아니 근데 언니 제가 그 미스터 로또에 출연하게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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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거기 노래를 해야 되지 않나?
노래하는 프로잖아.
근데 제가 노래를 정해야 되는데 제가 언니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장윤정의 올레를 제가 픽스를 시켰어요.
원래 노래가 쉽지는 않은데.
어.
그래. 그래서 나 이거 언니 좀 저 좀 알려주시면 좀.
응.
올레를?
어.
자, 그럼 가운데 가서 레슨.
큰일이네.
자, 그럼 가운데 가서 레슨을 좀 받아. 장윤정의 제철 레슨.
아.
일이 커졌어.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어머, 아니 근데 와, 트롯 퀸한테 지금 레슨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진짜 떨려 죽겠네.
음, 웬일이야.
어떡해. 떨리지 않아. 여긴 강원도니까. 내 앞마당이니까. 내 앞마당이니까.
저 뒤로 와, 뒤로.
올레? 올레!
원래
올레 올레 올레.
원래 빠빠바
살랑살랑 살랑하요
아, 땡땡땡.
바람 타고
살랑하요.
아, 땡땡땡.
왔나요?
그치, 땡땡땡.
내 맘을 흔들흔들 흔들리게 해놓고 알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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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 척한다면
다면 다면.
너무나 얄미운 당신. 하나 둘 셋. 올레 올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올레! 올레!
네 맘에 들었다면 와 한 번 들어도 괜찮아.
나나나나 너도 괜찮아. 올레 올레 올레!
올레 올레 멋지게 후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나나나나 올레 올레.
자, 그래, 끊어, 끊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원곡자 앞에서 이렇게 불러도 괜찮은 겁니까?
고생했어.
저 집에 갈래요.
자기야, 이 정도면 고소해도 돼. 자기야.
아니,
아니 아니요. 일단은 제가 보니까 아니 아니요. 일단은 제가 보니까 첫 번째 문제는 곡과 어울리지 않는 희한한 흥을 갖고 있는 게 문제야.
아, 곡과 어울리지 않는.
예. 이 노래는 상큼한 노래인데 이거는 너무 예.
자아도취, 자아도취. 약간 여기
너무 그리고 커요, 사람이 커.
진짜 약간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부정확한 발음.
어, 얼레?
언니 저 딕션 제가 아나운서가 아니잖아요, 언니.
올레 올레인데 자꾸 얼레 얼레.
올레 올레
얼레. 다음부터는 올만 발음을. 어, 홀 하지 말고.
올레 올레
어.
오, 오,
어, 오, 오.
올레 올레.
얼 아니고.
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튕기지.
예,
자, 자.
어.
다시 한번.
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가볼게요.
예.
얼레 얼레 얼레.
얼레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타고 왔나요? 내 맘을 흔들흔들 흔들리게 해놓고 알고도 모른 척한다면
너무나 너무나
너무나 얄미운 당신.
오, 그치? 다르지? 발음 발음.
올래 올래 멋지게 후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난 모른 척 눈 감아줄게. 아! 감독님한테 올래 올래.
감독님 부끄러운 나와주지 않았어요?
완전 완전.
아, 대박이야.
아,
아, 나 기적을 봤네.
대박이야.
끼를 부려야 되네, 노래가.
그럼요, 그럼요. 이쁜 노래니까. 이거 맞아? 카메라 거기 맞아요? 어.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어. 지금이 제철이다. 지금이 딱이야.